안녕하세요. 아동요리지도사 강의를 맡은 김은정입니다. 앞으로 이십 강 동안 제가 실전에서 쌓아온 노하우만을 쏙쏙 뽑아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는 유익한 시간이 될 것인 만큼 여러분들도 열심히 학습하셔서 앞으로 아동요리 지도사의 밝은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나아가 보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아동요리의 정의와 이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요리란 말 그대로 영유아, 아동을 대상으로 요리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교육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좀 더 구체적인 용어로 정의해 보겠습니다. 아동요리는 각종 기관을 통하여서 아동을 대상으로 요리를 가르치는 교육을 말하며 이를 아동요리 지도 또는 아동요리 교육이라고 말합니다. 아동요리 탄생 배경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 텐데요. 과거에는 음식이나 먹거리들이 생존 본능 차원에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 요리는 여성에 국한되어 있거나 삼 디 직업이라고 하는 낮은 등급의 직업군에 속해 있었습니다. 근데 현대로 발전을 하면서 인터넷이나 미디어의 발달로 인해서 웰빙이나 소확행 이런 것들로 인생을 즐기는 하나의 문화의 매개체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또한 선진국들을 예를 들어서 살펴보면은요, 즐기는 문화를 넘어서서 교육적 기대치가 높은 하나의 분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학교별로 정규 과정에 영양교육을 한다든지 아니면 아이들 발달 과정에서 소근육 발달이나 오감 발달, 오감놀이 등을 같이 접목을 해서 아동요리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 나라들은 어떻게 진행하는지 간단히 살펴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유아기 때부터 비만 예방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 여러 나라들을 볼 수 있는데요. 영국 같은 경우는 농장 체험을 통해서 로컬 푸드 운동을 아이들과 가족이 함께 참여해서 할 수 있도록 그런 운동을 하고 있고요. 독일이나 프랑스 같은 경우는 미각의 나라라고도 하죠. 그래서 독일은, 어, 간식 시간을 이용을 해서 아이들에게 식생활 교육을 한다든지, 그리고 미각 프로젝트 같은 걸 진행을 해서 공인 증명서 같은 걸 테스트를 통해서 발급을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우리도 잘 알다시피 미각의 나라라고도 하는데요. 미각 프로젝트라는 걸 진행해서 아이들의 감각을, 미적 감각을 높이는 그런 교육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슬로우 푸드 운동을 많이 하는데요. 각 지방별로 유명한 식재료들을 가지고 어, 이탈리아 고유의 요리들을 교육하며 먹어보고 다양한 경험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일본 같은 경우는 유아기 때부터 식육법이라고 해서 식생활 교육이나 식사 예정들을 교육해서 그거를 통해서 아동요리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동요리 지도사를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앞에서 살펴봤던 것과 마치 아동을 대상으로 요리를 교육하는 전문가를 지칭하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아동의 발달 연령에 따라서 방법을 다양하게 접목해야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한 가지에 국한된 단순한 요리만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미술, 과학, 수학, 언어 이런 다양한 분야를 응용해서 통합적 요리 체험 수업을 연구하고 기획하고 개발하고 하는 그러한 역할들이 아동 지도사가 하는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아동요리 지도를 받았을 때 아이들이 가질 수 있는 긍정적 영향은 어떤 것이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아동들이 아동요리를 접함으로 인해서 인지 능력이 향상될 수 있고 탐구력과 창의력이 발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이들이 쿠키 반죽을 만진다든지 밀가루 반죽 또는 배추를 버무리는 이런 행동, 이런 요리 활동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이 스트레스 해소를 통해서 정서적 안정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이런 유도하는 걸 통해서 자기주도 학습 능력과 논리력이 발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협업적인 요리 활동을 통해서 사회성과 리더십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활동들을 할 수 있는 아동요리 지도사의 역할은 어떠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리 강사는 강단 위에서 교육을 하는 선생님입니다. 아이들은 앞에 강단 위에 선생님의 행동 하나하나에 집중하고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언어라든지 교육관 확립, 위생, 안전 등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요리 수업을 할 때 앞에서 살펴봤던 것과 같이 단순히 요리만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를 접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대상 연령, 교육을 받는 연령의 그 눈높이에 맞춰서 이해하고 공감해 줘야만이 아이들의 흥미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발달 과정에 맞는 그런 어, 내용들을 가지고 요리 활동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대상 연령에 따른 눈높이를 이해하고 공감하려면 연령별 발달 과정을 반드시 이해를 해야지 이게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연령별 다양한 분야를 접목해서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실 건지 수업안을 연구하고 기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미술, 음악, 과학, 언어, 수학 등 다양한 분야를 함께 접목해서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이해하고 공감하면 아이들의 집중력도 높아지고 흥미도가 높아지는 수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인터넷이나 미디어의 발달로 인해서 먹거리 또한 트렌드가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퀄리티의 수업을 위해서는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연구가 필요하고 많은 시도를 통한 기획한 메뉴들이 구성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동요리 지도사의 구체적 역할에 대해서 한 가지 한 가지 살펴볼 텐데요. 아동요리 교육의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안전과 위생입니다. 요리, 음식은 먹거리, 건강하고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안전해야 하고 위생이 철저하게 지켜져야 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아이들 대상 연령에 따라서 발달 단계에 맞는 요리 활동들이 적용이 돼야지 공감하고 호응할 수 있고 그 연령 대상에 공감과 호응이 이루어져야지만 아이들의 집중도도 높이고 흥미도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유아 및 아동의 연령에 따라서 어, 요리 컨텐츠나 커리큘럼을 연구하고 기획하셔야 됩니다. 대상 연령에 따른 요리 강좌를 운영하는 방법 또한 연구 개발하셔야 되는데요. 요리 교육을 할 수 있는 각종 기관이나 단체들은 다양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관에 맞춰서 그리고 대상 연령에 맞춰서 그런 클래스 또한 선생님들이 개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 단순히 프로그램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강의해야 되고 평가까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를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평가라고 함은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수업 중에 학부모들이 참여하는 공개 수업이 평가의 하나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일정 기간 수업이 끝나고 나면 그 아이들이 처음 수업부터 나중에 마지막 수업까지 변화되는 그 과정을 분기별로 생활 통지표나 이런 다양한 교육 결과물로 어, 보호자나 단체에 알려줄 필요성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육 효과를 알려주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리 수업의 질적 향상을 위해서 끊임없는 메뉴 개발을 연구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인터넷과 미디어의 발달, 그리고 요리도 트렌드에 맞게 계속 변화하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그것들을 많이 접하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같은 메뉴라고 할지라도 한 가지 방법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다양한 컨텐츠로 다양한 방법으로 연구하셔서 기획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아동요리 지도사의 교육적 효과로는 다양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감 증진을 꼽을 수 있는데요. 오감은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 다섯 가지 감각을 통한 음, 영향을 말하는데요. 첫 번째, 시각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은 갖가지 다양한 식재료와 다채로운 색감의 경험을 통해서 시각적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면 파이토칼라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파이토칼라라고 함은 식물이 가진 고유의 색깔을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먹는 과일이나 채소에도 다양한 색깔이 있습니다. 재미있는 건 그 다양한 색깔마다 영양소가 다 다르다는 거죠. 그런 걸 아이들에게 내용을 설명해주고 아이들과 함께 샐러드 피자를 만든다든지 무지개 샌드위치를 만든다든지 신호, 신호등 까나페 등을 만들어서 아이들이 경험을 통해서 시각적 능력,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교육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청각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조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소리를 통해서 청각을 자극시켜주며 요리 재료가 가진 고유의 성질들도 아이들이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재료를 다듬는 소리라든지 칼로 재료를 써는 소리라든지 팬에 지글지글 구울 때 나는 소리라든지, 그리고 아이들이 계란이나 생크림 같은 거품을 칠 때 찰찰찰 하는 거품 내는 소리 등이 다양한 경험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율감각 쾌락 반응이라고 하는 에이에스엠알 또는 오감 퍼포먼스가 해당이 되는데요. 오감 퍼포먼스 같은 경우에는 콩이나 잡곡 종류들을 주머니나 어, 일정한 통에 넣어서 흔들었을 때 나는 소리의 경험을 통해서 청각을 자극시켜 줄 수 있죠. 세 번째로 후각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후각은 말 그대로 다양한 냄새를 경험을 하는 건데요. 아이들에게 다양한 냄새를 어, 경험시켜 줌으로써 후각을 자극시켜 주고 다양한 요리의 향과 향신료를 접하게 교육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허브나 향신료 같은 고유의 향을 경험시켜 주는 거죠. 카레 고유의 향이라든지 허브 종류의 일종인 로즈마리를 손으로 만져서 코에 대서 냄새를 맡아볼 수 있는 그런 다양한 경험들을 어, 교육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촉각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촉각은 몸에 닿는 그런 감각, 그런 느낌을 말하는 거죠. 요리 과정에서 식재도, 식재료들이 가진 외부의 자극을 피부로 느끼고 그 촉각을 다양하게 경험을 쌓는 교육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쿠키 클레이, 쿠키를 반죽해서 아이들이 밀가루 반죽을 손에 만졌을 때의 느낌이라든지 또 김치를 버무릴 때 그 양념에 대한 느낌이라든지 쌀강정 같은 쌀을 튀기는 쌀펑튀기 같은 거를 손으로 만졌을 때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갈 때의 그런 느낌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양하게 경험해 볼 수 있도록 교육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각이 있는데요. 요리에서 미각이 가장 중요하겠죠. 미각에는 단맛, 신맛, 짠맛, 쓴맛, 매운맛, 떫은맛 다양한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재료나 아이들이 요리 활동을 통해서 만든 음식을 다양한 맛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익힌 음식과 익히지 않은 음식에 대한 개념도 아이들이 가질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시로도 살펴볼 수 있듯이 식재료들, 설탕, 식초, 소금, 간장 같은 기본 양념들도 맛볼 수 있고요. 채소 같은 경우도, 과일 같은 경우도 먹어볼 수 있고, 익힌 음식과 익히지 않은 음식에 대한 것도 아이들에게 개념을 설명해 주면서 교육적 효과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리 수업인 만큼 아이들이 활동 후에 간단하게 시식하는 것도 하나의 즐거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신체 조절 능력이 향상된다는 건데요. 협응 능력을 꼽을 수 있습니다. 요리를 하는 그 활동 속에서 내가 눈으로 보는 것을 손을 움직이게 되는 이런 역할을 협응 능력이라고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종이접기, 그리기, 클레이 같은 놀이와 유사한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내가 당근을 칼로 썰을 때 눈으로 보면서 손으로 써는 이런 협응 능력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 소근육 조절 능력이 있는데요. 소근육은 손가락이나 발가락이나 이렇게 작은 근육들을 움직이는 그런 능력을 말하는데요. 아이들이 요리 활동 속에서 썰기나 자르기 또는 쿠키 반죽이나 젓가락 사용 같은, 젓가락 외에도 숟가락, 집게 같은 조리도구, 다양한 도, 조리도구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런 거를 통해서 소근육을 조절하고 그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학습 능력의 향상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어, 아까 처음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단순히 요리만을 교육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를 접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양한 접목을 통해서 정규 과목을 어, 다양한 콘텐츠 요리 활동으로 어, 이어지게 해서 학습 능력 향상에도 얼마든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교육 효과를 지대, 어, 기대할 수 있죠. 어, 그 중에서 예시 몇 가지를 살펴볼 텐데요. 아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활동 중에 대표적인 것들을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언어요리, 과학요리, 수학요리, 미술요리 등이 있는데요. 언어요리에는 아이들이 요리 제목이나 식재료, 조리법 등을 자연스럽게 익히면서 포괄적인 그 낱말들이나 단어들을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두 번째 과학요리가 있는데요. 아이들이 과학 시간에 배우는 질량의 변화라든지 색깔의 변화, 열 에너지의 변화 이런 것들도 요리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그 개념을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수학 요리는 식재료를 한 개, 두 개 센다든지 하나를 더해서 두 개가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수학의 개념이라고, 네, 개념도 같이 익힐 수 있다는 거를 네, 교육 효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미술 요리가 또 있는데요. 미술 요리가 가장 요리에 많이 접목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리에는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탐구력과 창의력 발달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는데요. 꾸미기, 그리기, 붙이기, 오리기, 섞기 이런 미술과 같은 요리의, 요리 활동도 같은 비슷한 맥락으로 조리를 하기 때문에 그런 미술 기법처럼 다양하게 활동이 가능합니다. 그 밖에 다양한 교육적 효과들이 있는데요. 한 가지 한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감 형성. 수업을 진행을 할 때 아이가 스스로 할수록 유도하고 격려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 내가 할 수 없을 것 같았는데 어? 내가 당근도 썰 수 있어. 이러면서 자신감을 갖게 되죠. 그 다음에 탐구력과 창의력이 증진합니다. 요리 활동을 하는 그 안에서 주제는 어, 같은 주제로 동일하게 정해주지만 아이들이 그 안에서 다양한 생각들을 요리의 결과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창의력 발달 그리고 요리 재료를 탐구하는 탐구력이 향상될 수 있다고 아주 중요한 조건이라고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스트레스 해소가 있는데요. 아이들이 요리 활동을 즐겁게, 관심 있게, 집중 있게 하게 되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 몸속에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를 자연스럽게 해소할 수 있습니다. 삶은 감자를 껍질을 벗겨서 두드려서 으깬다든지 떡반죽을 한다든지 쿠키를 만든다든지 이런 소근육으로 손으로 움직이는 다양한 활동에서 스트레스가 해소된다고 네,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식사예절 교육이 있을 수 있는데요. 단순히 요리를 요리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만든 결과물을 누구와 함께 먹을 것인지, 어른과 함께 먹을 때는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자연스럽게 식사 예절에 대한 교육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아이들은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에 대한 반응이 강하게 나타나는데요. 그럴 때 내가 싫어하는 재료도 본인이 스스로 자신감 있게 만들면 먹어볼 수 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편식하는 습관을 교정할 수도 있고 아이들에게 영양소 같은 거를 설명할 때 골고루 먹어야지만 키도 크고 튼튼해진다는 것도 교육의 하나로 네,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어, 협응하고 협력하는 그런 사회성을 말하는데요. 요리는 개개인이 혼자 할 수도 있지만 함께하는 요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요리하는 과정에서 서로 배려하고 도와주고 질서 있게 하는 그런 개념들을 자연스럽게 익히면서 정서적 발달과 무엇보다 함께 더불어 사는 사회성 발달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겠죠.
오늘 앞에서 아동요리 지도사의 정의와 교육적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요리의 정의는 영유아 아동을 대상으로 요리를 교육하는 것을 네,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어, 그리고 아동요리의 탄생 배경에 대해서 과거에는 어땠고 현재는 어땠고 미래 선진국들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리나라도 선진국과 마찬가지로 지금 아동교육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동요리 지도사의 다양한 역할에 대해서도 네, 오늘 공부해 봤습니다. 그리고 아동요리 지도사의 교육적 효과, 다양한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중요한 오감 증진이 있습니다. 다섯 가지 감각을 자극시켜주면서 그 자극들이 향상될 수 있도록, 그리고 협응하는 능력이나 소근육 발달 등을 통해서 신체 조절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동 요리는 단순히 요리 활동으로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수학, 과학, 미술, 언어 이런 다양한 분야들을 접목을 해서 그 정규 과정에 있는 학습을 어, 통합적 요리 체험 수업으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이들의 학습 능력에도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스트레스 해소라든지 정서 안정, 사회성 발달이라든지 식습관 교정 등의 다양한 효과들도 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